오늘은 스키장에 갈 거예요. 눈이 엄청 예쁘게 왔는데 왜 흰 바지를 입어버렸어. 눈이 많이 왔죠. 어쨌든 출발해볼까요? 우와! 정아가 태우러 왔다.
오늘 브이로그 찍는 거야?
어, 어. 한번 해보게.
어, 진짜 괜찮네?
갈비 먹으러 와. <laughs> 어, 네. 야, 보경아, 바람 좀 불어봐. 연기가 너무. <laughs> 오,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도 돼.
응, 바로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얘가? 얘가? 프링글? 프링글, 프링글.
프링글스 좋아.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 빼고 다 좋은데.
그래?
맞아. 바베큐, 바베큐. 난 이거 그냥 뭐
됐어? 빼빼로.
개웃겨.
네.
이런 거 올려. 연애야 쏜다.
아, 야, 나와. 찍게.
왜 나와? 연애야 쏜다.
오케이. 아, 만원 채울걸.
뭐라고?
만원 채울걸. 가은아, 고마워. 아, 아. 아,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거기도 왔겠지?
왔을 것 같아. 경기도니까. 미안. 너 앞에 봐.
무서워.
어디로 가야 되지? 왼쪽? 왼쪽? 여기?
이거 도, 돌아서 이렇게 저 배치 어.
일로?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 가야 될 거야.
왼쪽? 아, 그럼 우리 화이트 에프피라 할까?
뽀삐들의 여행? 괜찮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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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면이었어?
어, 아니었어.
여기에 변화가 있어. 누가 사 먹을 사람이 있을까?
야, 있어.
아, 있어?
분명히 너네도 먹고 싶어서 먹을 거야. 우리는 이렇게 예매를 했어요. 이거 클릭해줘. 모바일. 예. 아, 이거 부메랑 아니야, 얘들아. 어, 오! 끝낼 뻔했어.
왜?
야, 어떻게 들어가? 아니면 찍어?
내가 한번 찍어.
일로, 일로, 아, 서봐. 얘들아.
우리 너는 안 찍게?
아, 나 찍을 거야.
아, 이렇게 찍는다고?
하하하.
못생기게 나온다.
살짝.
아, 나 현금 있는 사람 있냐?
없는데?
현금 있어요. 저거 이거 그 집 맡길 수 있는.
뽑을 수 없어?
여기 에이티엠기가 없나?
있겠지?
현금 일로 와야 돼.
있지 않을까?
옷을 빌리러 가야죠. 냥냥. 의류를 빌릴 거예요. 아, 힘들어. <laughs> 이게 맞지? 원래 좀 예쁘게 타는 거 아니야, 보드?
몰라.
어, 나도 몰라.
일단 let's go 해볼까?
일단 타다가 불편하면 앞머리를 깎아?
근데 이거 백 퍼센트 모자 날라간다 해.
뭐 쓰지 말까? 네?
아니? 써야 돼. 추워. 어... 야! 야! 아이씨, 첫 보드다. 무서워. 얘들아, 우리 보드 첫, 처음 잘 해보자.
와, 화이팅!
가보자. 아.
아, 저도 초보야,
왕초 뭐야, 여기?
어, 왕초.
그냥.
어, 그래?
어. 근데 또 올라가면 다를 수도 있어.
예!
나도, 나도.
예!
아, 손 시려.
이제 내려가지도 못해.
야, 근데 안 춥다.
아, 추워.
아, 그래? 네, 우리.
지금 햇빛 직방을 받아서 그래.
야, 안 덥네, 하나도.
높아!
그래?
아니, 경사도가
너 저 보드 탈 줄 알아?
아, 모르지.
그러니까 높다고. 야, 나도 이건 안 높지.
왜 화내?
미안해. 예민, 예민해서 그래.
화내지 마요. 아, 너무 늦게 찍었잖아.
야, 얘들아, 재밌어? 재밌어? 아, 너무 힘들어, 근데. 닭칼국수도 맛있겠다.
다 시켜, 다 시켜.
고추 일단?
어.
이거?
어.
그 다음에. 이거 할까?
어, 모자라면 더 시켜?
어.
맞아. 될 것이야. 딸복도.
이거 칩다.
치즈?
이거 옆으로 보고.
아.
이거를.
몸 녹일게요.
그지?
다 잘 나왔어. 사실 보진 않았지만. 아, 근데 배경이 너무 예뻐. 어, 배경이 예뻐서.
어.
어머, 내가 키가 제일 작아요?
이 차전. 고우.
Hi guys.
물은 너무 좋았을 거. 아.
예! 예! 나이스! 홀리!
초등급 갈게요.
예!
보드 탄 지 지금 한 네 시간째? 다섯 시간째? 할 수 있다.
야, 다섯 시간 만에.
대단한겨. 아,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두근거린다.
아우, 너무 추워. 미치겠다.
화장이 다 번졌네?
아, 심지어 개 길어.
그니까.
조심히 가. <laughs> 동댕이. 파이팅! 나 지금 방금 중급, 아니, 초중급을 한 번도 안 넘어지고 내려왔어. 레전드. <laughs> 막스키 타러 갑니다. 마지막으로 경아랑 가을이는 춥다고 들어갔고 우리가 탈 거예요. 여기는 초중급? 맞지?
네.
너무 멀어. 리프트 타는 게 고난. 터널도 있답니다.
중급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여기서.
그니까. 다음에 온다면 꼭 중급 타자.
오케이.
다음에 올 수 있겠지? <laughs> 보드 첫 경험 마무리. 와. 얘들아, 어때? 소감이.
진짜 나
지, 지친다고?
언제 해야 돼?